네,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우리 카양겔 언제지?
우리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
근데 다행이다. 니들 이제 퍼클뽕 좀 빠졌냐?
어 아니?
아니?
존나 가득한데?
아니?
아니?
나 아직도 나 차오르고 있는데?
나 지금 나 지금 자존감 나 지려.
아, 아 그래?
자존감 나 지려.
아,
유니 유니버설 커리어 영원히 안 빠졌는데?
아니 카령.
자존감 지려.
근데 산악회 커리어 지린다. 폰클 플러스 퍼클.
그건 인정. 나 나
그건 인정. 그건 인정. 최근에 그 펀클 펀클도 추가됐잖아.
아니,
펀클.
아 펀클 우리 어, 어,
펀클도 추가됐잖아.
아니 다준아.
어, 어, 어.
아니 이런 말하기 그런데 조금 엔도가 커리어가 좀 부족하긴 하다.
아,
갈라쇼 에반.
엔도야 나 가상이야?
아 갈리오 언제까지야? 갈리오 언제까지야?
갈리오 할 줄 아는 홀라 구해보면 있을 것 같긴 해.
아니 없어 형. 나밖에 없다. 내가 최초였잖아.
그건 맞긴 해.
우리 엔도가 일리아칸에서 퍼클 우리 같이 하면은 딱 엔도야 한 삼십 시간 자고 와라.
어. 나 근데 그때 생활 패턴이 좀 반대여서 그랬지. 나 지금은 완벽 적응.
어, 너 백신 이슈였잖아.
아, 나 맞아 맞아.
어, 일리아칸 전에는 백신 <laughs> 완료하자. 어.
어.
우리 산악 같은 산악회끼리 서로 축하하고 나 퍼클 너희가 했다고 했을 때 진짜 감격했어.
어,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클립 다 왔어. 폰클이 더 중요하다며 폰클이 형은. 어?
그건 아니 그건 날조야. 나 이랬어.
뭘 날조야.
그 얘기 듣자마자 바로 티벤 여우 등장하던데?
아, 형, 그 얘기도 있던데. 뭐 다음 주 산악회 안 해야겠다 이런 이 얘기도 있던데.
맞아.
안 해.
아니 근데 이미 이미 퍼클은 있긴 했대. 킹반인 퍼클 있었대.
아니 다주 누나 퍼클하네.
다주 누나가 퍼클 아니야?
아 좆됐다. 와, 나, 나 다음 주 산악회 안 해야겠다. 아 존나 꺼드먹거리겠다.
리필 한번 리필 한번 하고.
그거는 그냥 자극적인 엠넷 소스 준 거고
안
어.
딱 길게 얘기했었던 거는 같은 산악회인데 일 군이고 이 군이고 같은 산악회인데 산악회 시대에 살고 있으면 감사하자.
아. 어.
아니 어,
아!
우리
아.
아니 근데 엠넷 소스라고 하기에는 형 형이 단톡방에 먼저 이런 이번 주는 한번 쉴까 이 얘기를 형이 하지 않았어?
공유하자. 아니 다주가 시간 안 맞잖아. 다주 없으면 산악회 하면 되냐고.
아니.
어, 갑자기 이걸 왜 나한테 그래? 아니 아니 왜 갑자기? 난 빨리 이번 산악회도 왔으면 좋겠어.
아, 형, 진정해, 진정해.
엘가시아 talking 해야지 엘가시아.
다 스토리 봤지?
어.
아니 그럼.
나, 나
다 봤지. 마지막에 그 노래 나올 때 웅장해지는 그 감격, 약간 감동.
맞아.
선택이다.
어.
명훈이 형 기마가.
좋은 선택이다.
아 명훈이 안 봤어?
명훈이 안 봤어.
아!
아니 근데
죄송하지만 앞으로 명훈이한테 던파, 로아, 메, 메이플 세상 지키느라 고생 많다 하지 마세요. 저 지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방관하는 거야 방관.
토요일 날에 나 이번에 또 이거 지금 밀로 지금 또 왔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근데 명훈이 요즘에 하는 거 보면은 그냥 메이플의 진심인 거야. 다른 건 다 그냥 관광하고 있어 진짜.
이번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간담회도 했고 이번에 해가지고 좀 바빴어 일정이. 간담회 있었다 했잖아 나 이번에.
근데 명훈아 나였으면은 간담회 끝나면 바로 그냥 엘가시아 미는 그런 선택.
근데 엘가시아 아직 안 본 건 좀 소름이긴 하다 솔직히.
명훈이 너의 선택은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가 없다.
아니 맵봉이 그렇게 다들 차 올라서 이제 그 사람들이 있는데 매기견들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어 로기견들이 그 중화가 되겠냐고.
어? 지금
어? 로기견!
그치.
어.
우리 하얀계 가면 조합 바꿀 거야 이번에?
근데 우리 익숙해지기 전에 그래도 경쟁 한번 하는 게 재밌지 않을까? 익숙해지면은 경, 경쟁 재미가 없어.
하긴 이거 갈라치기 하기 좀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올 성클이라. 오, 뭐
암요.
그건 맞아.
그래 아까 노트를
어.
우리가 우리가 다섯 시간 안 돼서 깼거든?
차이가 그렇게 됐다는 거는?
근데 나중에 저기 다섯 시간 더 얹혀서 깼어.
어.
그래서 경험치 차이가 좀 날 거야.
삼크시가 미안한데 그 우리 버그 걸렸거든? 그래서 두 시간 있었다는 거.
어.
무슨 버그인데?
어.
이슈 맞는 거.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형.
어.
퍼클하듯이 다섯 시간 만에 깼었으면 그 버그도 안 나왔을 텐데 늦게 깨니까 버그 생기잖아. 빨리, 빨리 좀 깨지 그랬어. 우리한테까지.
이거 물지가 의심하고 있어. 안 그래도 블록 향후에 지금 뭔가 말이 안 되고
오케이 이해하고.
아, <laughs> 괴물쥐가 주시
괴물지가 주시 중이야.
아 주시하고 있어.
중.
아 주시.
어, 어, 돌리야 클립 하나
아, 물쥐가 주시 중이야?
왜?
봤거든? 되게 워로드 차이점 강조하더라? 워로드 차이 계속 갈라치기 하더라고.
아 근데 아니 나는
동숙 오빠 나는 그런 적 없다? 나는 진짜
다주는
근데 형.
동숙 오빠가 그리웠어 진짜.
옹호하고 삼식이도 게임에 집중. 아니 약간 다주는
아니 근데 형.
나는 진짜 동숙 오빠가 그리웠어 진짜로.
옹호하고 삼식이도 게임에 집중하는데 돌리 혼자 뚜띠는 별로 한 것도 없어. 그냥 도발 했는데 와 막 하면서 브리핑이 달러 브리핑이 하면서 그냥 바로 무슨 돌리야 뭐냐?
그랬었어?
아니 근데 형 아니 형 근데 형이랑 같이 레이드 하면서 도발 걸리는 친구를 많이 안 만나봐서 그래 내가. 아니 내가 그냥 괜히 해본 말인 거야 형. 너무 그걸 귀담아 들으면 필요 없어. 그러는
근데 돌리야
아니 난 동숙
형의 방송.
반가웠어. 너가 그 생각이라면 나도 포셔닝과 같은 팀 하면 되고 팀 하면 되고 너도 <laughs> 돌리야 미안하지만 이제 포션 들어온 순간 공대는 워로드 나밖에 없다는 거 알아.
어. 나, 나. 어. 형 같은 하늘에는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가 없어. 분명히 형이지.
뭔 두 개의 태양이야. 원래 태양은 하나야. 원래 한동숙 하나의 태양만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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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그래, 그 말이. 어, 어.
다음에 그 사제의 마음으로 들어갔을 때 태양의 창갑 노래 불러줄 수 있니?
아, 나 바로 싹 가능. 바로 싹 가능.
오케이.
가능.
<laughs>
아 그럼 나 나 퍼클파세 혹시 되나?
어?
뭐?
뭐? 뭐? 뭐?
다주 누나랑 나랑 바꾸는 거 아닌가 그러면?
엔도야 선 넘지 말아줄래? 어, 엔도야.
아 뭐야 지금 한영이랑 가기 싫다는 거야?
아,
근데 갈라치기 하지 마.
아!
어, 엔도야.
육반딸이야. 어.
헤이 갈리오.
아니 그 형들 그 패턴 더럽게 만든 거 그거 내가 다 세이브해줬잖아.
더럽게 만든 거.
아니 근데 어?
아니 근데 잠깐만, 우리 엔도가 저렇게 말할 정도면은 더럽게 많이 맞긴 했었나 봐 형.
뭐?
아 근데 내가 말했잖아 저요.
어?
워로드인데 피할 생각 안 하고 맞을 생각 한다니까?
어, 왜? 근데 좀 약간 아까 그냥 칸형이니까 이제 뭐 내가 이제 그렇게 얘기한 거긴 한데, 아니 우리? 아 우리랜다. 저기 뭐냐 그 뚜띠 같은 경우는 뭐 피하면서 잘 안 맞고 튼튼하게 잘 버티면서 뭐 다 하더라고.
응.
어.
우직하긴 했어. 근데 뭐 비, 월, 어,
어 우직했어? 어. 어.
한영도 잘한다 생각해.
어, 막 근데 그 차이가 막 어마무시한 거 아니야.
어 칸형도 잘하긴 하지.
돌리 형
근데 나는
어마무시한 거 아니야.
너무하다. 그거 그렇게 말해.
나는 근데 동수경이 맞아줬기 때문에 그 어그로 헤드가 고정이 돼가지고 백을 잘 칠 수 있었다 생각하고 백을 잘 칠 수 있고 막 이렇게 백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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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희생?
삼식아,
아크네.
돌아간단 말이야.
삼식아, 놈아, 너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얘기 안 해놓고 갑자기 총구를 나한테 겨냥해?
어.
일리아칸 때는 이제 퍼클 진짜 한번 해야지. 아 맞네, 너희 퍼클 했지.
아니 근데 우리가 퍼클 이거 카양겔 해가지고 그 솔직히 시청자들 중에서도 일리아칸 막 퍼클한다 그러는데 할 수 있다고 막 믿는 사람들 거의 없었을걸?
음.
맞아.
약간 지금 우리에 대한 기대감이, 아 우리가 아니고 너네.
어.
아니지, 우리야, 오빠.
아니지, 세지 우리 여덟 명
어,
그렇지.
되면은
우리야.
그래.
우리가 깨기 전에는 진짜 별 생각도 안 하다가 깨고 나니까 어?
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사람들 좀 은근히 많을 거야.
그니까.
우리 보여줄 수 있어.
맞아, 우리 무시했을 거야. 우리, 맞아.
우리 너무 무시했어 솔직히. 무슨 저 사람들은 뭐 돈 쓸 줄만 알고 뭐 할 줄은 모른다 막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너무 많았어. 하지만 이번에
맞아.
인정.
우리 지각한
보여줬잖아 우리.
이거는
어.
맞는 말이긴 해 진짜.
진짜 우리 산악회 위상 전체를 올린 그런 일이야.
맞아.
어. 나는 진짜 어.
돌리 오빠랑 나랑 삼식이가 그 해 컨텐츠를 잘한, 잘한 것 같아. 어, 그게 도움이 돼.
네.
어.
나름 실력도 늘었지.
가지무침이 도움이 됐어.
어. 그래서 우리 삼식이 봐봐. 보리스타일 패턴 그거 어떻게 알아낸 거야 진짜. 나 너무 신기하더라.
지려버렸다,
아 근데 그거 아니 돌리
어.
지려버렸어.
바로 하네.
형 나 혼자 알아낸 거 아니야. 그거 우리
어.
그치, 우리가 한
함께여서 알아낸 거야.
아이
아니 근데
거지.
뭐.
그거 딱 보니까 알겠다.
어?
아 근데 약간 좀
엔도야, 엔도야,
아 어?
뭐야?
갑분싸, 엔도야, 뭐 하는 거야?
엔도야.
갑분싸 뭐야, 엔도야.
엔도야.
아 미안 미안. 네, 내가
뭐야?
산악회로 하고 있잖아, 엔도야.
네가 먼저 깼어?
아,
오랜만에 그거 그러면은 우리 발탄이나 좀 한번 가.
아 우리 로 로 로 한번 가볼까
어 지금?
아, 오랜만에 한번 좀 합 좀 맞추러 가볼까?
우리?
오랜만에? 아 좋다.
어 합주 좀 해볼까?
그래? 아 오케이.
우리 산악회도 우기톱 하는 차원에서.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아, 우리 오기 하부 첫 출전이거든요. 조금 들어 누워도 이해 부탁바람.
아, 아, 첫 출전이야?
아.
아니, 삼식아! 아니, 알만싸 양계장이야?
어, 삼 법을 올렸어, 삼 법을 올렸어.
아 이거 내비
아니, 엔도야, 네가 뭔데 사법을 줘?
<laughs>
예! 노마이.
어, 나, 나 올렸어, 올렸어. 아, 아.